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76장 부르시죠. 찬송가 176장이요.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스가랴 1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의 날이 온다. 그날이 오면 약탈자들이 너희 재산을 약탈하여다가 너희가 보는 앞에서 그것을 나누어 가질 것이다. 내가 모든 이방 나라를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겠다. 이 도성이 함락되고 가옥이 약탈당하고 여자들이 겁탈당하고 이 도성의 주민의 절반이나 사로잡혀갈 것이다. 그러나 이 도성 안에 나머지 백성은 살아남을 것이다. 주님께서 나아가셔서 이방 나라들과 싸우실 것이다. 전쟁터에 싸우시던 것처럼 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예루살렘 맞은편 동쪽 올리브산 위에 발을 디디고 설 것이다. 그러면 올리브산은 한가운데가 갈라져서 동서로 뻗은 깊고 넓은 골짜기가 생길 것이다. 산의 반쪽은 북쪽으로 다른 반쪽은 남쪽으로 옮겨질 것이다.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미칠 것이다. 너희는 유다왕 요시야 때에 지진을 만나 도망간 것 같이 주님의 산 골짜기로 도망할 것이다. 주 나의 하나님이 오신다. 모든 천국을 거느리고 너희에게 오신다.
그날이 오면 햇빛도 차가운 달빛도 없어진다. 낮이 따로 없고 밤도 없는 대낮만이 이어질 것이다. 그때가 언제 올지는 주님께서만 아신다. 저녁때가 되어도 여전히 대낮처럼 밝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나서 절반은 동쪽 바다로 절반은 서쪽 바다로 흐를 것이다. 여름 내내 겨울 내내 그렇게 흐를 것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두 곳의 말씀을 보려고 그래요. 1절 상반절의 말씀이에요. 그날이 오면, 주님의 날이 온다라는 말씀이고, 7절 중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때가 언제 올지는 주님께서만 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들은 앞으로 있을 미래적 사건에 대한 예언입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대로 이 스가랴서에 대한 말씀의 그 예언과 상징적인 그 의미들이 상당히 난해한 말씀 중에 하나라고 설명을 드렸죠. 구약 성경 가운데 설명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그 말씀이 스가랴서의 말씀인데요. 그 원인을 제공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스가랴서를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에 그 시대별로 저자가 다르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그 성서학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가랴서의 말씀 전체가 스가랴가 기록한 예언이 아닌 또 다른 후대인 누군가가 스가랴 이름을 빌어서 덧붙여 놓은 그런 그 말씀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추측이죠. 추측. 예. 그렇다고 해서 진짜 누군가가 후대에 스가랴 이름을 빌어서 예언서를 덧붙여 놓은 그런 그 말씀이라고 사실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고, 성서 비평학자들에 의해서 제기되는 그런 그 문제들인데, 그 대표적인 예를 제공하는 게 바로 이 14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당시 그 전후로 한 그런 그 말씀이 아닌 후대에 이르러서 누군가가 스가랴 이름을 빌어서 덧붙여 놓은 그런 그 말씀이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하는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이 14장에 있는 말씀들입니다. 여하간 스가랴서의 이름으로 예언된 그런 그 말씀인데, 말씀의 내용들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 스가랴 당시 근간을 그 어귀를 중심으로 해서 예언된 말씀이 아닌 상당히 후반부에 이르는, 후대에 이르는 그런 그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느껴볼 수가 있어요. 스가랴서의 말씀의 그 시대적으로 시기적인 그런 그 상황을 보게 되면 포로 귀환이거든요. 제1차 포로 귀환. 그래서 제2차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무너진 성전을 신축하는 그 사건을 중심으로 한 그런 그 말씀들이거든요. 그 어간에 일어난 그 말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그 어간에 일어난 어떤 일들에 대한 예언적인 그런 그 말씀으로 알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훨씬 더 후대, 더 많은 시간이 지난 뒤에 있을 그런 그 사건들을 예언으로 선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좀 의문을 품을 만한 그런 그 말씀들로 좀 지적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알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날에 대한 그런 그 예언의 말씀이죠. 그래서 스가랴서의 이 예언의 말씀들은 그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되고 있어요. 단순히 스가랴 시대에 살고 있던 유다 포로 귀환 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그런 그 말씀이 아니라 훨씬 더 넓은 예언적 시기를 갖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 오늘 21세기를 살고 있는 이 시대 사람들에게도 주의를 깊이를 가지고 봐야만 하는 그런 그 말씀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그런 그 상황을 본다고 하면 스가랴 시대에 이런 예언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큰 믿음이 요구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날에 대한 이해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이 오면 라고 했을 때 그날이 도대체 언제냐?
라고 했을 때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그날이 오면이라고 했을 때에 벌써 직감적으로 와닿는 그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는 금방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우리가 느끼고 있는 그날에 대한 이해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 스가랴 시대에 이와 같은 예언의 말씀이 전달되었을 때에 정말 큰 믿음이 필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쉽게 그날에 대한 이해가 와닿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나도 멀어요. 너무나도 먼 미래에 있을 그런 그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정말 이런 날이 올까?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했을 때 그날에 정말 이런 일이 있을까? 라고 할 정도로 대단한 그런 그 시기적인 먼 미래에 관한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큰 믿음이 요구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날에 대한 이해가 쉽지를 않아요. 오늘날에도 그날에 대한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이 시대의 그날에 대한 이해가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보다도 우리는 훨씬 더 나은 이해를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들을 통하여서 그날에 대한 말씀들을 좀 더 구체성을 띠고 선포되어지고 이야기되어졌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날에 대한 이해를 상세하게 들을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도 오셔서 그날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스가랴보다도 훨씬 더 구체적으로 그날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시대 사람들보다도 훨씬 나은 이해를 가지고 그 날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어떻게 보게 되면 우린 참 감사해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날에 대한 말씀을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시대 사람들보다도 믿음을 갖는데 훨씬 더 유리한 거죠, 우리가. 자, 그러면 그 날에 대한 이해가 어떤 걸까요? 그날에 대한 이해. 다른 날이 아니죠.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이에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신비한 일이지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신비한 일. 그래서 그날에 대한 이와 같은 말씀들을 쉽게 우리가 믿고 이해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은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날에 대한 말씀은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믿음을 갖고 있어야 그날을 우리가 은혜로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만 아신다 그래서 주님만 아신다. 주님만 아시는 날. 누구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뭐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까? 그렇게 될 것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날에 대한 이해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만 그날이 있을 거라는 거죠. 어떡할 거예요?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사람이 이해를 가지고는 그날에 대한 일들을 이해하는 일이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주님만 아시는 날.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날이 있다고 하니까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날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믿음이 없느냐 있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을 드린 대로 스가랴에 의해서 선포된 말씀이지만 놀랍게도 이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선포가 됩니다. 그날, 즉 하나님이 정하신 그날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것에 관해서 주님 말씀하죠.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그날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된 그날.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재림이에요, 재림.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세상 끝날이죠. 근데 그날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을 설명하실 때에 그날을 어떻게 설명하십니까? 도둑같이 온다. 도둑같이 그날이 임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 주셨어요. 아무도 모르는 시간. 도둑이 오는 시간 알아요? 도둑밖에 몰라요. 도둑같이 온다는 거예요. 그날이. 갑자기 덮치는 거죠. 그래서 그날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언제 그날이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믿음을 갖고 그날을 항상 기다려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면서 한 가지 유명한 비유의 말씀하셨죠. 열 처녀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하셨어요. 신랑 맞이하기 위해 열 처녀가 뽑혔지만 기름 준비한 처녀는 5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결국 등에 불을 켠 5 처녀만이 신랑을 맞아들여서 혼인잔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날. 그렇지만 반드시 임할 그날, 도둑같이 임할 그날, 곧 재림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다섯 처녀와 같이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감사한 것은요, 그 종말의 때를 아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만이 아시는 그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날을 준비하도록 하는 사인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그날을 준비하게 하시는 거죠. 누구겠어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그날에 관해서 설명해 주신 말씀들이 있거든요. 스가랴는 하지를 못했어요. 오늘 말씀 보셨죠? 아버지만 아는 그날이라고만 했지 그날이 어떤 날인지 설명하지 못했어요. 그냥 그렇게만 선포해 줬을 뿐이에요. 주의 날이 온다. 주님만 아시는 그날이 온다 라고만 이야기했지 그날이 어떤 날인지 예수님과 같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후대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날이 어떤 날일지 조금 알아요. 그렇죠? 조금 알아요.
말세에 이르렀을 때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주님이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왜? 준비하라고. 준비하라고. 그날이 도둑같이 분명히 오는데 이런 사인들이 있을 거다. 아버지만이 아시는 그날이 이르기 전에 이러이러한 일들이 세상에 있을 거다 라고 일러주셨어요. 준비하라고. 깨어 준비해라. 너희가 그런 것을 보고 듣고 느낄 때마다 아, 그날이 가까이 왔구나. 문 밖에 서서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가까이 이르렀구나. 그런 걸 깨닫고 준비하라고. 그렇게 상세하게 우리에게 일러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주님께서 그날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볼 때가 있고 소식으로 들을 때가 있고 어떤 것들은 우리가 직접 경험하고 느끼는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무시하면 안 돼요. 주님 그날이 다가오면서 일어날 일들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느껴지고 경험되어질 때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그런 사건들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게 있을 때마다 아, 그날이 다가오고 있구나. 주님이 말씀하신 그날, 아버지만이 아시는 그날, 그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아이고, 오늘도 전쟁이 났네. 어디 뭐 지진이 났네. 그런 데서 끝날 게 아니라 이게 다 주님이 오실 임박할 그때 일어날 사인들이거든요. 그런 걸 보고 들을 때마다 아, 주님이 오시는구나. 다가오시는구나. 다가와 계시구나. 우리 그런 것들을 깨닫고 그날을 준비하는 그런 그 모습들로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스가랴 시대의 사람들보다도 오늘 이 시대에 오늘 우리는 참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한 것 같아요. 훨씬 더 나은 그런 그 상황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무감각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렇지만 오늘 하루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과 같이 하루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랑 맞을 준비 맞춰놔야 돼요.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어요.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갑자기 오시는 거죠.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이 아무런 준비 못하고 있다가 주님 영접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제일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과 같이 신랑 되시는 예수님 오실 때에 영접해서 천지자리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으시는데 오늘 여러분만큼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 돼서 그날에 주님 영접하는 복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